자, 다음 삼각함수 레벨2 5번 문제 보실게요. 마이너스 2파이부터 2파이까지 y는 4sin 4분의 x 그래프와 x축의 수직인 x는 파이, y축의 수직인 y는 마이너스 2루트 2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당연히 이제 그림 그려서 원하는 넓이를 잘 옮겨서 찾으시는 거겠지 적분하는 것은 아닐 테니까. 자, 주기를 먼저 보면요. 자, 4분의 1이네. 나누지 마시고 역수에서 곱해주시는 게 좋죠. 자, 그럼 0부터 2파이까지면 이 8파이의 4분의 1 주기고, 그다음 0부터 마이너스 2파이면 이제 반대 주기로 4분의 1 주기지. 자, 그래서 제가 그림을 요 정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잘 보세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8분면이죠. 여러분들도 쓰실 수 있어야겠지? 자, 가운데 0 기준으로 저는 2파이, 좋습니다. 2파이랑 마이너스 2파이까지 한번 그려볼게. 4분의 1주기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지금 y축 평행이동량은 없으니까 진동의 중심은 y는 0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오른쪽 부분은 1까지 이렇게 4분의 1주기가 올라갈 거야. 이해되실 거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4분의 1주기가 내려올 거야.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x가 파이인 곳은 어디야? 정확히 정 가운데겠네. 자, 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인 곳을 표현해야 되는데 일단 x값을 좀 찾아놓고 그래야 우리가 대칭성 같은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y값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는 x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간단한 방정식 한번 풀어볼게. 4sin 4분의 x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그럼 sin 4분의 x는 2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돼요. 그럼 4분의 x는 음각 중에서 첫 번째 각을 찾는 거니까 여러분들 단위원 상상하시고 그려드려요. 자, 단위원 상상하시고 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는 각도, 이걸 음각으로 읽으시라고 마이너스 45도 괜찮겠죠? 자, 그럼 x는 뭐예요? 마이너스 파이, 즉 x가 마이너스 파이인 곳에서 y값은 마이너스 2루트 2가 된다. 그럼 여기는 y값이 2루트 2겠네. 자, 그러면 곡선과 직선 두 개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자, 곡선과 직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자, 요 부분이죠. 넓이 어떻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떼다가 붙이면 되겠네. 자, 직사각형 모양이 됐죠? 가로의 길이는 2파이, 세로의 길이는 2루트 2. 자, 요렇게 4루트 2파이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